안녕하세요. 어, 제가 휴대폰을 하나 더 샀는데 폴리매스 티비라는 이름으로 어, 화가로서의 고영훈이 아니라, 아, 화가로서의 고리들이 아니라, 음, 짧은 그 제 생각의 기록들, 에, 그것은 거의 폴리매스 티비의 이름처럼, 음, 뭐 잡, 잡학가로서, 아, 또는 뭐 팔방미인으로서, 음, 팔방미인 예전에 제가 영어, 영어 공부할 때 every, everybody's friend, friend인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well-rounded person, well-rounded person. 그 다음에 jack of all trades, jack of all trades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런데 polymath라는 책, polymath, polymath라는 책이 나와서 폴리매스 티비를, 폴리매스 티비를 내가 운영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바로 했고요. 어, 여기 보면은 박식가, 박식한 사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호기심이 이, 많, 많음으로써 박식해진 사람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제가 에, mathematics, mathematics, mathematics 그 수학의 어원을 예전에 이제 저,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뭐 더 고대로 올라가서 이게 이제 그, 어, 매듭을 짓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결승 문자, 결승 문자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에, 어, 현, 한자보다 더 오래된 문화일 겁니다. 어, 그러니까 뭐 갑골문보다 결승 문자, 결승 문자가 에서, 어, mathematics가 나왔구나. 그것을 알게 됐어요. 예전에 결승 문자를 주로 숫자를 셀 때, 그 다음에 날짜 며칠이 남았는지 이런 거 할 때 우리 그 고전 같은 경우에도 끈을 묶어가지고 표시를 하는데, 그게, 어, 매, 맸다. 우리가 매듭이라고 그러죠. 매듭. 어, 그러니까 매듭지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게 mathematics가 좀 더 고어로 올라가 보면은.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찾아낸 중간 발음이 마테마타였어요. 마테마타. 이게, 어, 천을, 천을 매듭짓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어쨌건 간에 믿거나 말거나 제, 제 나름의 그 어원화 공부에서, 어, 수학의 어원을 그렇게 찾아냈는데, polymath라는 것은 다양한, 그래서 이 polymath, polymath라는 영어는 polymath, 이 단어는 다양한 분야를 묶을 수 있는 사람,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에, 아무도 하기 전에, 에, 빨리 폴리매스 티비를 해야 되겠다, 시작해야 되겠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한국 유튜브에서, 뭐 외국에는 어딘가 있겠죠. 음, 누군가 있겠지. 그렇게 시작 생각을 해서 어, 뭐 어원에서부터 다양한 제가 그동안 어, 이렇게 공부해왔던 것들을 묶어서 어, 그야말로 polymath죠. 어, 다양하게 융합 또는 뭔가 연결지어서 잠시 이렇게 콘텐츠를 제공 올려놓는, 이것은 저의 제 생각의 기록이기도 하고 어, 제 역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제 전 세계적인 작가가 화가가 될 텐데 그 화가가 어, 되는 데 있어서 어, 그림 그리는 영상은 음, 고리들 티비에 기록이 되는 거고, 그 밖에 저의 그 다양한 호기심, 음, 제 어떤 사고방식들, 어, 생각의 어떤 경향성 이런 것들은 폴리매스 티비에 기록이 되겠죠. 이상입니다.